감시밥 많네. 여기. 종류별로 있네, 감시밥. 그래. 제사 음식도 사러 왔습니다. 수박이 잘 익어야 될 낀데.
응? 왜?
Good. 오케이. 자, 뼈다귀 해장국 하나 먹고요.
내기는 꿀꿀 난다.
반갑습니다. bjh피씽입니다. 우리가 지금 감성낚시 시즌인데, 자, 밑밥 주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는 감성낚시 할 때 일반 뱅에돔 낚시의 밑밥하고는 다르게 생각하셔야 돼요. 일반 뱅에돔 밑밥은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뿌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뿌리면서 얘네들을 밑에서 위로 올라오게 만들어갖고 식성, 먹고 싶은 식성을 강조시키면서 위에 띄우는 게 뱅에돔 낚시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감성돔 낚시는 전혀 다른 거죠. 감성돔 낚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상층에 있는 고기를 위에, 중하층에 있는 고기를 위에 띄워갖고 얘네들 식성을 해갖고 위로 띄우는 게 아니고, 자, 감성돔 낚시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지나가는 길목, 갯바위, 수중여, 수중턱, 뭐 옆구리 이런 쪽에 여밭이 좀 잘 형성되어 있는, 아니면 간출려 요런 데 오면서 걔네들이 물돌이 간조 만조 아니면 해질 때 해뜰 때 요렇게 타이밍이 있어요. 조류가 빨리 가다가 죽을 때, 이래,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밑에서 수중에서 수심 안에서 흐를 때 먹이 활동을 할 때 얘네들이 <clears throat> 지금 움직이는 공간에 미리 우리가 그 포인트에 밑밥을 줘갖고 걔네들이 못 지나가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우리가 맛집을 차리나면 걔네들이 오면서 맛집을 들리게 하는 거고, 뱅에돔 낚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위에 상층에 밑밥을 뿌리면서 중간중간 포장마차식으로 맛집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틀린 거죠. 뱅에돔 낚시 같은 경우는 간이 포장마차식으로 잠깐 잠깐만 약간 맛집 밑밥을 뿌리나면 올라오고 쟤네들이 찾아오지만, 감성돔 낚시 같은 경우는 뱅에돔 낚시처럼 밑밥을 조금씩 조금씩 뿌려갖고 그래갖고 될 일이 아니에요. 감성돔 낚시는 얘네들이 아주 뭐랄까 아주 식성이 좋은 놈이에요. 좋은 놈이고 어떻게 자기가 지나가는 길에 맛집이 아주 크게 형성이 되어 있어야 돼요. 먹을 것도 많아야 되고. 그래서 수중여, 옆구리 그런 지역, 여바지 산재된 지역에 밑밥을 꾸준하게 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는 첫째로 중요하지만, 우리가 채비를 하기 전에 밑밥을 엄청 많이 뿌려놔야 돼요. 밑밥을 엄청 많이 뿌려놓고 중간중간 물돌이 간조 만조 해 뜰 때 해질 때 그때 타이밍 전에 미리 밑밥 맛집을 맛있게 아주 걔네들이 그냥 못 지나치게 밑밥을 좀 많이 뿌려서 이렇게 맛집에 완전 밑밥으로 완전 풍성하게 만들어 놔야지, 밥상을 풍성하게 만들어 놔야지 얘네들이 감성돔들이 그냥 안 지나치고 거기서 머물다가 내 채비를 거기 같이 머물게 하면 걔네들이 이제 밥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떼감시 만날 수도 있고, 특히 가을 감성돔은 이렇게 좀 잘해야 되는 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다니는 게 아니에요. 물론 25cm 정도 전후에 작은 고기지만 이제 추석이 지나고 10월 초가 되면 이제 한 30급 넘어가는 거 35, 40 가까이 되는 애들도 이제 움직인단 말이에요. 갯바위 그 가장자리나 아니면 간출이나 이런 여밭지형, 저거들이 그냥 평평한 길을 이렇게 지나가는 애들이 아니에요. 감성돔은 항상 여밭지역 갯바위 이렇게 붙어서 지나간단 말이에요. 물론 밤에도 지나가지만 낮에도 붙어갖고 지나다닌단 말이에요. 특히 살감성돔 같은 경우는 지금 시즌에는 굳이 멀리 안 치도 돼요. 왜냐하면 가을 감성돔 같은 경우는 겨울 감성돔 같은 경우는 깊은 수심에 그런 약간 잡어들이 많고 약간 시끄럽고 예민해서 조금 깊고 오후가 되면 장타를 좀 취하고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감성돔, 특히 가을 감성돔 같은 경우는 먹이 활동이 아주 풍성해요. 그래서 거의 갯바위나 수중여 쪽으로 같이 낮에도 붙어서 다닌단 말이에요. 물론 잡어가 많으면 좀 장타를 취하고 땡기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해서는 바람 5m 전방 5m 20m에서 거의 입질이 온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걔네들이 오기 전에 밑밥을 좀 많이 뿌려놨어요. 그러니까 내가 낚시를 하고 있다, 내가 낚시를 하고 있으면 초반에 발 앞에 한 20주고 먼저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고 있다가, 자, 물돌이가 되기 전에, 만약에 물돌이가 10시예요. 오전 10시면 오전 10시가 되기 전에 8시부터 밑밥을 그곳에 내가 흘려야 되는 공략 포인트에 계속 계속 뿌려놨는 거예요. 10주고 5주고씩. 그리고 꾸준히 중간중간에 2주고씩 뿌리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왜냐하면 지나가다가 이렇게 살감시 같은 경우는 시각적으로도 볼 수 있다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감성돔 같은 경우는 시각적인 부분보다 후각적인 부분이 좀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걔네들이 수중여 톡 가다가 냄새를 맡고 다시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먹이 활동을 특히 지금 가을 감성돔 같은 경우는 거의 받아 먹는다 보시면 돼요. 수중 바닥권 거의 한 뼘이나 50cm 정도에서 거의 받아 먹는 경우가 많아요. 점점 가을, 늦가을, 초겨울, 그리고 겨울, 완전 겨울, 그 영도철이 되다 보면 이제 밑으로 이렇게 먹는 경향이 많아서 바닥층을 거의 많이 훑어갖고 낚시를 하는데, 사실적으로 지금 볼 때는 우리는 낚시를 하면은 밑밥을 미리미리 많이 주면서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배 첫 배를 탔다. 첫 배를 타고 나면 그 전에 채비를 하기 전에 이빨 지금 발 앞에나 포인트, 수중연화, 아니면 그 여바 이쪽에 미리 많이 줘놔야 돼요. 우리는 그 감성돔 낚시할 때 밑밥을 아끼면 안 돼요. 강화부 초보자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밑밥을 많이 안 뿌린단 말이에요. 중간중간에도 뿌려야 되고, 그리고 물돌이 타임이나 피크 타임이 되면 그 전에 1시간 전에 미리 이빨 뿌리놔야 되는데, 결국은 나중에 청소할 때 보면 초보자들이 보면 그 밑밥이 남아있어요. 제가 동출됐고 또 제 지인분들하고 초보자분들하고 낚시를 가다 보면 밑밥이 거의 남아있어요. 이런 경우가 생기면 거의 안 된단 말이에요. 밑밥이 어느 정도 내가 낚시를 만약 8시간 하면 한 7시간 정도 했을 때 밑밥이 거의 다 소진이 될 정도로 밑밥을 다 뿌려가는 낚시를 하셔야지 감성돔 낚시가 지금부터 초가을 감성돔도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팩트가 뭐냐면 저번 방송 때도 제가 얘기를 해드렸지만, 자, 우리가 감성돔 한 마리를 잡았어요. 감성돔 한 마리를 잡으면 진짜 꾸준하게 그냥 남아있는 밑밥이 절반이다. 그러면 절반 거의 가까이 다 뿌려보세요. 왜냐하면 지금 감성돔은 떼감시로 다니고, 그리고 겨울 감성돔, 뭐 영등체 감성돔도 마찬가지예요. 얘네들이 한번 물어줄 때 맛집이 만들었을 때 먹을 걸 이빨 많이 갖다 줘야지 그 단체로는 떼감시, 사감시도 붙고요. 그리고 앞으로 뭐 늦가을, 초겨울, 겨울, 영등체를 될 때 감성들이 덩치급이 몇 마리씩 다니잖아요. 그냥 한 마리가 잡으면 안 지나치고 그 옆에 주위 있는 애들이 많은 밑밥 양으로 인해서 시각적, 후각적으로 걔네들이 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절대 밑밥을 아끼지 말라는 말씀하고 싶어요. 내가 낚시 끝나기 전 1시간 전에는 밑밥이 거의 다 소진돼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첫 번째 팩트, 자, 밑밥은 우리가 낚시할 때 꾸준히 주는 건 맞는데 내가 공략하는 포인트는 내가 피크타임, 해뜰 때 해질녘, 그리고 물돌이 타이밍 있죠. 만조 그때 1시간 전에 이빨 미리 준다. 자, 두 번째, 사감성돔이든 그냥 감성돔 중치급을 잡으면 밑밥 남아있는 그 거의 전량 가까이 3분의 2 정도를 다 소진해버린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내가 낚시 끝나기 전 1시간 전에는 거의 감성돔 밑밥은 다 뿌렸어야지, 내가 포인트에 정확히 뿌렸어야지 감성돔 낚시가 이루어진다. 꼭 참조하시고 감성돔 낚시를 지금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나마 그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